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태안 어, 화력발전소인가? 태안 화력발전소 근처에요. 해변. 예, 오늘 바다 보러 내려왔습니다. 바다 보이시나요? 예, 오신 분 반갑습니다. 아, 태안 화력발전소 옆쪽에 무슨 해수욕 해변인데 잠깐 바다 보러 왔어요. 어, 요즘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잠시 바다 구경하러 왔습니다. <laughs> 너무 해변 앞쪽에서는 촬영을 못할 것 같아서 비 오면은 감당이 안 돼요. 예. 뒤에 펜션이 있어서 어, 잠깐 와봤어요. 어? 모기, 해변에 모기가 너무 득실득실하네요. 음. 어, 모기 보이시죠? 아, 요즘 제가 일을 하느라 어, 현장 촬영을 너무 못해서 아직 제가 교육기간 중이거든요. 음, 김태염 단장님한테도 오늘 얘기하긴 했는데 음, 좀 많이 힘들어서 급 이 새벽에 어, 태안까지 내려와서 어, 이쪽 해변에서 방송을 열어봤습니다. 어, 또 올라가야 돼요. <laughs> 이따가 새벽에 이따가 또 올라가 봐야 되고, 근데 가기 전에 잠깐 방송을 바닷가에서 하고 어 그리고 나서 슬슬 올라가야 되겠죠? <laughs> 요즘 너무 힘들게 일을 교육을 받다 보니까 어 좀 생각보다 쿠팡맨이라는 게 어 지금 이제 쿠팡맨이 아니고 이제 쿠팡 친구라고 이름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상당히 <laughs> 어 에프엠이라 어 좀 힘든 감이 있어요. 잠깐 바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태안 화력발전소 근처입니다. 저쪽에 화력발전소. 잠시 바다에 한번 왔어요. <laughs> 이쪽이 무슨, 무슨 해변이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름은 모르겠고요. <laughs> 잠시 들려봤습니다. 어, 가족들도 있고 해서 이쪽에 저는 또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되는데도 잠깐 내려와서 어, 바다만 보고 간다고. 그리고 어, 엄마 짐, 그 짐 좀 조금 더 드릴 게 있어서 드리고 이렇게 어, 저는 방송을 하고 잠깐 하고 있습니다. 잠깐 소통하다가 가야죠 이제.
또 빗방울이, 비가 오는 건가? 비가 오는 것 같은데. 그럴 줄 알고 우산도 준비를 했죠. 짠. 야. 내일 제가 다시 이쪽으로 오긴 할 거거든요. 일단 어, 내일 새벽에 올라가서 다시 오전에 아홉 시까지 가가지고 쿠팡 가서 연차 서류 작성하고 그거 다시 내려와야죠. 비가 또 안 오는 것 같지? 한 방울 떨어졌더니. 아니, 늦은 시간에 어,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담으려고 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오후, 오후쯤에 아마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이곳에 오면은 가족들이 여기 지금 어, 여동생네랑 어머니가 와 있어서 일단 내려왔는데, 어, 올라가, 다시 올라가서, 어, 일 처리 보고 그리고 다시 내려와야죠. 좀 힘들어서, 아, 그냥 오늘 내려왔어요. 내일 오전에 그 연차 같은 거 쓰고 올라오랬다가, 어, 그러기가 좀 애매모호해서 내일 여기서, 어, 어항도 던져서 고기 낚는 모습과 뭐 그런 잡다한 모습들도 한번 일상적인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파도 소리 근데 진짜 좋네요. 오랜만에 듣는 거라. 지금 앞에 보시면은 파도가 이쁘게 잘 치고 있죠. <laughs> 너무 앞에서는 찍기가 또 애매모호해서. 어.
오늘은, 어, 짧게 이렇게, 어, 새벽에 인사방송으로 하고요. 제가 좀 요 근래, 일, 요번 주 내내, 어, 쿠팡맨에 입사를 하면서 좀 힘들게 일을 하다 보니까, 어, 방송을 못 나갔어요. 뭐 오늘 뭐 기림제도 있었고 하는데 아무것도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어, 어, 그 사이에 통통배들이 다 나갔네. <laughs> 내일, 어, 내일이 아니고 오늘 밝은 모습으로 있다가 오후에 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는 시간에 제가 깨운 게 아닌가. 예. <laughs> 지금 세 분 말고 아까 전에도 왔다 갔다 하신 분들 계신 것 같은데, 이 늦은 시간에 저 때문에 잠을 깨운 게 아닌지. 아무튼 오늘 다들, 오늘도 다들 고생 많이들 하셨고요. 어, 저도 이제 일이 좀 순차적으로 빨리빨리 진행되면은, 음, 현장도 뛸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현장 뛰는 모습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직은 제가 교육기간 중이라 아무것도 보여드릴 수가 없, 없는 게 조금 죄송스럽고요. 이제 교육이 이제 거의 막바지니까 끝나는 대로 이제, 어, 일도 하면서, 어, 촬영으로 여러 현장 모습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 동안, 어, 지켜봐 주신 두 분, 지금 계신 두 분하고, 어, 왔다 갔다 하셨던 분들, 어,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약간 소통이나 할까 하고 한 건데, 음, 비도 오고 그냥 방송을 접고 그냥 일단 쉬다가 올라가야 되겠어요. 어, 잠깐, 잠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눈 붙이다가 올라가면은 일곱 시, 다섯 시쯤에 일어나서, 다섯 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내일 갔다 와서 다시 이곳에서, 어, 다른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또 촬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악 방송도 하고 싶은데 지금 제가 제 핸드폰만 들고 왔어요. 탭, 탭이라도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음악이라도 틀어드렸어야 되는데, 예, 바닷가에서 들을 만한 잔잔한 노래들, 예, 그런 것 좀 틀어드렸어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계신 두 분들, 두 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따가 오후에 이곳에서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로레님. <laughs> 네, 알겠습니다, 로레님. 저는 이따가 오후, 오후쯤에, 오후쯤 될 것 같아요. 한 열두 시쯤 도착할 것 같으니까 그 시간에 다시 이곳 태안 앞바다에서 화력발전소 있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네. <laughs> 여기 무슨, 일단 내비만 찍고 와가지고. <laughs> 네, 그래야죠. 일단 일하면서, 어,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오후에 이곳에서, 어, 비가 안 오길 바라면서 밝은 모습으로, 어, 촬영에 임하고, 내일은, 어, 제가 시간이 되면은, 어, 아, 내일이 아니고 모레 월요일날 쿠팡이 휴무예요. 그래서 월요일날 제가 가능하면, 어, 현장 방송을 잠깐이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 오후에 뵐게요. 어, 로레님 감사드리고요. 어, 계셨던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나중에라도 보시면, 예, 음, 엄지척, <laughs> 엄지척 잊지 말아주시고요. 구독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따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로레님 감사합니다. 얼른 주무세요. 저 때문에 괜히 잠 깨운 것 같아. 자, 주무시고요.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어, 이 늦은 시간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이만 굿바이 할게요. 비 와서 안 되겠어요. <laughs> 자, 안녕. 여러분 안녕. 네. 감사합니다. 제가 더. 응? 왜 안, 터치가 안 돼? <laughs>